십이 킬로그램거든요. 제가 요요로 십이 킬로그램가 쪘어요. 도시락 챌린지입니다. 일단 좋은 점은, 음, 칼로리가 다 이백구십구 칼로리 아래 도시락들이라서 언더 이구구라는 이름으로. 근데 제가 워낙 주주님들이 저한테 추천해주신 닭가슴살 중에서 가장 많았던 게 굽네몰 거였어요. 원래 일일 일식이었는데 일일 이식으로 한번 해보고 제발 열심히 해서 제발 살이 쫙 빠졌으면 좋겠어요. 일주일 만에 이십 킬로그램가 빠질 수는 없지만 화이팅! 잘 먹겠습니다. 짱 매워. 와. 와, 소스 진짜 맛있다. 약간 인도 향 나는데요? 저 인도, 인도 커리 진짜 좋아하거든요. 맛있어. 매워. 확실히 양은 정말 다이어트를 위한 양인데 차별점은 확실히 하나가 있어요. 일단 맛있어요. 다른 도시락을 몇 번 먹었는데 더 이상 먹지 않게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반찬이 진짜 부실했거든요. 음, 맛있어. 일단 좋은 게 그거야. 죄책감이 없어요. 곤약 현미밥이니까. 근데 일단 아침이니까 이렇게 가볍게 먹고 점심 때 조금 더 많이 음식을 보대야겠어. 또 아침에 먹은 게 시간이 지나니까 배가 부르네요. 오믈렛이랑 아주 간편하게. 저 친구를 같이 돌려도 되려나? 해동을 해서 먹어야 되네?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, 그냥 돌려. 굽네몰에 소스를 <laughs> 따로 파는지도 좀 봐야겠어요. 아주 행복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요. 이 소스가 많다면. 진짜 맛있어. 음. 이게 풋사과 맛이라는데 신기하다. 새콤달콤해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이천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.
불닭을 한번 뿌려봤어. 너무 매워. 오늘 낙엽더미에서 아주 신나게 놀았어요. 오자마자 목욕해야 돼. 그지, 봉춘아? 응? 목욕하고 옵시다.
술이 안 마세요?
참이슬 후레쉬 한 번만.
아,
네가 좋아하는 너덜너덜이.
안녕하세요. 일주일 굽네몰 언더 이구구 도시락을 가지고 식단을 해봤는데요. 아시다시피 저는 하루 천 칼로리 제한하는 걸 대부분 거의 즐겨서 했었어요. 원래 제가 밥 차려 먹기가 너무 귀찮아서 시작한 게 간헐적 단식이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도시락은 확실히 편했습니다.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돼요. 도시락이 주로 이제 영양밥에다가 닭가슴살을 위주로 만들어진 도시락이었는데요. 그 중에서 특히 연근밥이 저의 원픽이었고, 저 연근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근데 연근밥이 되게 맛있었어요. 우선 제가 먹었던 식단들을 간략하게 리뷰를 드리자면은 언더 이구구 도시락은 그 소스가 진짜 맛있어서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고, 안에 있는 채소가 다섯 가지 채소인가 들어있는 게 되게 약간 균형 있는 식단을 잡아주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웜샐러드는 저는 도시락에 곁들여서 먹었었거든요. 그걸 같이 먹으면 확실히 그날은 아, 영양을 굉장히 잘 챙겨 먹었구나 <laughs> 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훈제 슬라이스 풋사과 맛 닭가슴살도 먹었는데 어, 그거 되게 특이해요. 전 약간 닭가슴살이 약간 훈제가 돼서 바싹 좀 이렇게 담백한데 거기다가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은은하게 있어요. 진짜 풋사과 맛이 은은히 나서 되게 특이하게 맛있어요. 그리고 저나트륨 후랑크 소세지도 닭가슴살 특유의 그 약간 뻑뻑함은 없진 않은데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서 가장 부드러웠어요. 진짜 좋았고, 그리고 볼케이노 소스랑 같이 먹으면 특히. 그리고 소맛닭 두 가지 맛이 있었는데 크림 맛도 맛있어요. 진짜 충분히 맛있는데 레드커리 맛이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어. 닭가슴살 못 먹겠는데 먹어야 하는 분들 꼭 소맛닭에 레드커리를 드셔야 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치밥 브리또를 먹었는데 그것도 단연 그 갈비 무슨 맛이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저는 한 개로는 좀 부족해서 두 개를 먹었어요. 한 번 먹을 때. 그 다이어트 도시락이 주로 하나만 먹으면은 이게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한 번은 그 하나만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보려고 그거 하나만 딱 먹고 나왔을 때 처음에는 배가 고팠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확실히 딱 내려가는 게 적당한 식사량을 유지시켜줄 정도의 그런 양의 다이어트 도시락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말도 안 되게 양, 양이 이만큼 줄어서 그거 먹으면 살이 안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세모이 다이어트가 아니었어요. 확실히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구성이 알찬 점. 그리고 소스가 최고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다이어트는 꾸준함이 답이잖아요. 이게 계속 할 수 있어야만 하고 먹는 것도 질리지 않고 계속 그걸 먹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. 저는 사실 저탄고지나 저탄고단을 위주로 식단을 해왔기 때문에 원래도 나트륨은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근데 사실 나트륨까지 잡아준다면 또 워낙 일석이조가 될 수 있잖아요.
한국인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천육백이십육 밀리그램인데 이거는 사분의 일밖 일도 안 되는 나트륨 함량이라서 그 점이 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점입니다. 또 총 여섯 가지 도시락 구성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저는 막 이렇게 고르는 재미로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일주일치 식단을 진행을 해서 엄청 장기간 동안 해서 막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지는 못했지만 일주일에 삼 킬로그램가 감량이 됐다면 저는 충분히 잘한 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, 확실히 기억에 남는 건 그 특제 소스예요. 저는 나중에 결국 볼케이노 소스가 모자라서 새로 막 올리브영 가서 찾아다니고 막, 막 배송까지 해버렸어요. 그래서 특히나 이 도시락도 충분했지만 특히나 질리지 않는 식단을 계속 먹고 싶다면 볼케이노 소스 강추. 아, 그리고 굽네몰 부탁인데 레드커리 소스 내주시면 안 되나요? 그 소스만 있으면 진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그 레드커리 소스, 그 소맛닭의 닭이 훨씬 부드럽고 그 소스랑 되게 잘 어울려지는 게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 소스가 맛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 그 레드커리 소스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닭가슴살 중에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오, 레드커리 먹는다르다 하면서 기분 좋아진 건 처음이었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최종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언더 이구구 도시락에 소맛닭 레드커리 맛을 같이 곁들여 먹는 게 가장 맛있었습니다. 뭔가 질린다 싶을 때는 치밥 브리또. 그것도 되게 맛있어요. 저는 주로 일일 일식에서 이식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편이기 때문에 하루에 뭐 두 개만 아니면 두 개 내지 하나를 먹었는데, 아니야, 하루에 두 개를 먹었는데 삼 끼, 삼시세끼 다 드실 분은 그냥 언더 이구구 도시락만 삼시세끼 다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닭가슴살은 소맛닭이 진리. 하지만 제가 토요일, 일요일 치팅데이를 가지면서 아주 돼지 파티를 열심히 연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다이어트를 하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고 싶은 다이어트나 주비스 이런 거 빼고요. <laughs> 추천해주시면은 저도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. 구독, 좋아요.